안녕하세요. 똑순이 정원 인사드립니다. 이렇게 오월 중순 이렇게 접어들었는데 똑순이 정원에 예쁜 꽃들이 많이 피었네요. 이렇게 빗물이 깨끗이 세수시켜 청명한 하늘과 이 잎들이 깨끗해진 이 컴푸리 붓꽃 이렇게 예쁘게 피었네요. 이 컴프리는 약초라고 해요. 그러는데 꽃도 예뻐서 정원에 이렇게 심어놓고 제가 가꾸고 있어요. 꽃이 정말 예쁘죠? 보라보란 색으로 이렇게 종 모양으로 제일 지금 예쁜 시기예요. 잎은 샐러드도 먹고 이렇게 약초라고 하는데 조금 쌉스름하더라고요. 먹어봤더니 정말 예뻐요. 이 컴푸리. 저희 집 앞에 이렇게 붓꽃을 어, 노란색과 이, 어, 보라색과 음, 옆옆 이렇게 심어서 쭉 이렇게 처음에는 어, 두드러지게 노란색이 이게 새새가 있었어요. 그런데 음, 이 노란색은 조금 약한가 늦게 피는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만개했는데 듬금듬금 보이고 보라색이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노란색은 드물고, 처음에 여기다가 삼 년 전에 심었을 적에는 보라색 노란색 해가지고 층층이 너무 예뻤어요. 그러는데 지금은 이렇게 노란색은 조금 약하고 잘 보이지 않고 이렇게 이 보라색이 더 강한가 봐요. 이 싸리꽃 노랑매화가 이게 지어가는 다음에 오월 초부터는 이렇게 붓꽃이 여기가 쭉 이렇게 만개했어요. 꽃들도 서로 상해에서 먼저 피고 나중 피는가 이렇게 한쪽이 싸리꽃과 이 노랑매화가 지으면 화초, 양귀비, 붓꽃 이어서 바톤을 이어서 이렇게 꽃을 내줘요. 너무 예쁘죠?
이 양귀비 꽃은 떨어지는 대로 다 나와서 여기가 장관을 이루는 곳이에요. 그러는데 이렇게 이 자리에 있을 만한 자리만 놔두고 싹 풀 제거할 때 같이 뽑아줘요. 다 다른 것이 덮어버리니까. 이 노란 이쁜 꽃은 먹는 거, 그 쓰디쓴 거 쌀한구리라고인가 그 꽃이에요. 근데 이것이 많이 피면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풀 제거할 때 뽑지 않고 꽃 보려고 놔뒀어요. 예쁘죠? 저는 어려서 이게 수국으로 알고 갖고 왔어요. 근데 이게 불투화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지금 비 맞고 깨끗해졌어요. 얼굴이 정말 예뻐졌어요. 이건 야생화 월동이 되는 해랭이. 이 아이들은 사랑초예요. 근데 이 사랑초도 월동이 되어서 이곳에 심은 게 놓으면 이 꽃이 서리오드락 펴요. 서리오드락 펴가지고 음, 겨울에도 파란 잎이 눈 맞고 있어요. 그냥 꽃만 없지. 하여튼 서리오드락 이 꽃이 추운 겨울을 가까이 피워지고 계속 이렇게 예쁘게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랑초도 흰 거, 어, 분홍 옆옆에 이렇게 심었어요. 그 붓꽃도 노란 거 새에다 심고 보라색 심고 그랬는데, 저렇게 보라색은 왕성한데, 어, 노란 것이 좀 늦게 피는지 좀 뭐랄까, 음, 왕성하지 않아요.
이게 이, 이 붓꽃이 오월 한 달 피거든요. 근데 지금 중순이 약간 넘었는데 지금 많이 노란 꽃이 보여야 되는데 덜 보여요. 이게 부, 보라색한테 치여서 그러는지. 근데 이 사랑초는 흰 것과 보라색이 왕성하게 이렇게 많이 피었네요. 이게 오후에 되면 이 꽃이 오므라들어요. 싹 오므라들고 아침까지. 하고 이 열 시쯤 되면 이 꽃이 활짝 피었다가 이게 낮에는 활짝 피어 이렇게. 예쁘죠? 하늘매발톱. 이 아이도 하늘매발톱. 올해는 으름이 이렇게 오월 초에 바람이 엄청 세게 부는 바람에 으름이 음, 수정되는 시기에 바람이 그렇게 세게 불으면 이렇게 수확량이 많지 않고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작년에는 엄청 많이 열렸어요. 근데 올해는 한 제가 볼 때는 십분의 일도 안 남은 것 같아요. 다 떨어지고. 그때 막 그 아기 때 수정돼 가지고 밥알만할 때 그때 엄청 떨어져서 이 바닥이 지저분할 정도로 그렇게 많이 떨어져 버렸어요. 작년에는 진짜 많이 열었었는데. 펜지 이렇게 색색으로 골고루 색색으로 심었어요. 이 아이는 자스민이라고 해요. 근데 꽃이 하얘가지고 너무 이쁘더라고요. 얘는 대모루, 대모루 꽃이 많이 피었었는데 비가 오는 바람에 다 지고 꽃망울이 많이 맺었네요. 이 아이는 사계구.
음, 이 아이는 향 카네이션인데 비가 너무 많이 오니까 꽃이 다 없어져 버렸네요. 이 아이들은 흰제비꽃, 흰제비꽃 밭을 만들었어요. 이번에 이렇게 큰 도마도, 큰 도마도를 열두 주를 사다 심었어요. 음, 이곳에 쭉 이 도마도를 작년에 심었었어요. 근데 장마에 도마도는 장마지면 음, 물이 너무 흡수를 많이 해서 이렇게 터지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이게 화분에다 심어 가지고 이게 어느 정도 성장하면 저쪽 비닐하우스로 옮겨서 유월 한 중순부터는 이제 장마가 오기 시작하면 음, 이렇게 햇빛 보고 짱짱이 잘 기른 거를 어, 그 비닐하우스로 넣으려고요. 그럼 물을 적절히 필요할 때만 주고 장마를 피하게 되면은 음, 도마도가 병도 안 걸리고 벌어지지도 않고 이제 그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지금 이 햇빛에 이렇게 짱짱하게 키우는 거예요. 이제 앞으로 어, 한 이십 일 있으면 비닐하우스로 들어갈 거예요. 봉숭아가 젖봉사, 젖봉숭아로 아주 예쁜 봉숭아예요. 어제도 이걸 얻으러 왔더라고요. 근데 아직 어려서 못 가져가고 좀 크면 가져간다고 그냥 갔어요. 다른 것만 얻어가고. 여기는 야생화만 심는 화단을 올봄에 새로 만들었어요. 이렇게 금낭화, 할미꽃, 엉겅퀴, 엉겅퀴 꽃도 자세히 보면 정말 예쁘더라고요. 이 아이는 먹달, 먹달기, 까마중이라고도 하더라고요. 까마중이라고도 하고. 음, 앵초가 그렇게 바람과 너무 비가 많이 와서 화분에 치를 여기다 심었는데 다 없어졌더니 새로 이렇게 꽃이 나오네요. 속에서 나나 글라스, 얘는 물망초. 나를 잊지 마세요. 물망초 꽃말이 나를 잊지 마세요. 이게 낯달맞이, 낯달맞이인데 아직 음, 다른 동영상 보니까 피었더만 우리는 바깥에 있어서 아직 꽃이 피질 않았어요. 저 아이는 머위.
꽃기린 작년 가을에 조금 음 뭐랄까 어, 추위가 왔는데 하루 늦게 안으로 들였어요. 근데 그날쟁이 추워가지고 살짝 얼어가지고 잎이 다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겨울에 안 하다가 어, 보관했다가 이제 요즘 봄 되니까 이렇게 새싹이 나와가지고 너무 이쁜 거예요. 작년에도 그렇게 예뻤는데 다행이에요. 완전히 몸까지 안 얼고 이렇게 새싹이 나오는 거 보니까. 꽃기린 고맙다. 이 소나무 분재 만드는 거예요. 송엽국, 송엽, 송엽국. 토풀, 토풀 이제 좀 있으면 꽃대 나올 거예요. 이렇게 잎이 예쁜 이 톱같이 생긴 잎이 이렇게 잎, 잎도 이렇게 이쁜 잎이 있어요. 이름이 토풀이라고 그래서 작년에 한 포트 사다 심었는데 싱그럽게 너무 예뻐요. 좀 있으면 꽃대 나오겠지. 송엽국이 그냥 꽃 피기 시작하네요. 이 철쭉인데 이제 일반 철쭉이 지고 나면 이렇게 흰 꽃도 피고 어, 색 있는 꽃도 피고 옆옆이 같이 이렇게 피고 있어요. 오색기린초. 오색기린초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약을 안 하니까 이 꽃을 벌레가 이렇게 먹고 완전히 망쳐놓네요. 벌, 이 철쭉도 가끔 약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이 꽃을 예쁘게 보려면. 패랭이. 공기가 이렇게 맑은 공기가 다디 다네요. 그 송화가루 날려서 얼굴이 그렇게 노랗더니 깨끗이 세수시키고 이 공기도 다 빗물로 씻어주니까 너무 깨끗하네요. 똑순이네 정원 오늘 또 이렇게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또 폰을 들었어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예쁜 영상 준비할 때까지 많이 많이 건강하세요. 행복한 주말 되시고요. 똑순이만 물러갑니다. 안녕히 계세요.